2022년 11월 11일 새벽 시간에 말씀 선포 시간이 있었습니다. 그 말씀 선포를 하고 들으며 아, 이거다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이제 이렇게 말씀을 선포해야 되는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나는 주로 오전에 기도 모임에 가는데 이 기도 모임에서 성경을 읽고 나누는데 이 말씀 선포를 이제부터 시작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의 말씀을 다 같이 선포했습니다. 나 푸른 초장은 축복 받았습니다. 형제 자매가 함께 있는 이 자리에서 영생을 약속받았습니다. 시편 133편 1절에서 3절 말씀 아멘. 이렇게 모두 다 각자 선포했습니다. 말씀에는 놀라운 능력이 있습니다. 이렇게 선포하고 나니 믿음이 조금씩 생기는 것 같고 더 생기는 것 같고 영들이 또 더 살아나는 것 같았습니다. 가장 최근에 온 나오미는 우울증이 심각해서 그래서 왔었는데 그동안 말씀을 계속 읽으면서 놀라울 정도로 건강해졌습니다. 그런데 이렇게 또 말씀을 선포하니 더 기대가 됩니다. 그는 또 예수님께 소망을 가지고 놀라울 정도로 정말 발전하고 있습니다. 그동안 말씀의 능력을 조금씩 조금씩 체험해가는 저희들은 이렇게 또 말씀 선포의 위대한 능력을 다시 경험할 그 시간과 기회를 주셔서 그리고 이 지혜를 알려주셔서 또 정말 감사합니다. 3개월, 6개월, 1년 이렇게 말씀을 선포하다 보면 어떻게 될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. 주님, 참 감사합니다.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신 것도 감사한데 능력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셔서 또 주님 참 감사합니다. 주님 감사합니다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